인수, 인사.
안녕하세요. 저희는 학교 아침 방송 콘텐츠에 대해 조사하게 팀 이벤져스입니다. 지금부터 저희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할 때면 선생님의 자리에 앉으세요. 아침 방송에 집중합니다. 라는 말이 들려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지 않는 날이 있었으니 바로 유이십 월드컵 한국 대 세네갈전 하이라이트를 틀어준 날이었습니다. 그때 아! 친구들의 관심 주제면 아침 방송 시청률이 엄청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아침 방송 시청률을 늘리기 위해 현재 시청률 그리고 그에 대한 이유들과 아침 방송 주제에 대해 저희 학교 사, 오, 육 학년 총 팔십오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먼저 일 차 질문으로 아침 방송을 시청합니까에 대해 질문했는데 시청한다고 응답한 학생은 오십육 퍼센트, 시청하지 않는다고 응답한 학생은 사십사 퍼센트로 둘의 비율이 많이 차이가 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보조 설문으로 아침 방송을 시청한다고 응답한 오십육 퍼센트의 학생이 아침 방송을 보는 이유를 살펴본 결과 유익함이 가장 많고 그 다음으로 아침을 재미있게 시작함의 순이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아침 방송에서 유익함과 재미를 중요하게 생각함을 알 수 있습니다.
아침 방송을 시청하지 않는다고 응답한 사십사 퍼센트의 학생이 아침 방송을 보지 않는 이유를 살펴본 결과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두 가지로 다른 활동, 그리기나 만들기 등을 하는 것이 더 좋음과 재미없음이 나타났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좋아하는 것과 관련된 방송이면서 재미가 있으면 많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 차 설문 결과를 통해 학생들이 유익함과 재미를 얻는 것, 재미를 원한다는 것에 대해 알게 된 것을 바탕으로 여덟 개의 주제를 선정하였고 여러 항목을 선택할 수 있게 하여 원하는 아침 방송 주제에 대해 설문한 결과 안전이 가장 많고 그 다음으로는 체육, 예술을 중복 선택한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안전과 체육, 예술과 안전, 체육과 예술을 중복 선택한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재미와 유익함을 동시에 얻는 주제를 많이 선호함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학생들이 원하는 주제로 아침 방송을 했을 때 시청률이 올라갈 것인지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만약 자신이 원하는 주제로 아침 방송을 하면 아침 방송을 시청할 것인가에 대해 설문해 보았습니다. 학생들이 원하는 주제로 아침 방송을 하면 시청하겠다는 학생은 구십이 퍼센트로 기존에 아침 방송을 시청한다고 응답한 학생과 삼십육 퍼센트나 차이가 납니다. 또 현재 학교 아침 방송 횟수와 원하는 주제일 때 우리 학교 아침 방송 횟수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에 대해서도 조사해 보았더니 원하는 주제로 아침 방송을 하면 일주일에 두 번 진행하던 아침 방송을 더 자주 하자고 응답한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나 늘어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티비 아침 방송과 비교 분석하기 위해 기존 데이터를 살펴보았습니다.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의 남녀 시간대별 일평균 티비 이용 시간을 살펴보면 오전 시간대에 아침 방송을 주로 시청하는 성별은 여성이며 닐슨 코리아의 시청률표 평일 시청률 십 위권 안에 항상 들어있는 방송은 인간극장과 아침마당으로 두 방송 모두 시서, 시사 교양 프로그램에 속합니다. 그리고 아침 방송 시간대에 하는 프로그램은 주로 시사 교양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방송국에서는 아침 방송 시간대에 주 시청층인 여성에게 재미와 유익함을 줄 수 있는 내용을 담아 시청률을 확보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는 우리 학교 설문 결과인 주 시청층인 학생에게 재미와 유익함을 줄 수 있는 내용을 담아 시청률을 확보해야겠다는 내용과도 매우 비슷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학교에 가는 것이 즐거운 학생에게도 즐겁지 않은 학생에게도 아침은 힘듭니다. 하지만 아침 방송이 피곤하고 지친 우리들의 아침을 상쾌하고 즐겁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우리가 원하는 아침 방송 주제로 방송을 한다면 일어날 때부터 설레서 등교 거부를 하는 학생들도 줄어들고 친구와 나눌 수 있는 이야기거리도 생기니 우정이 자라나지 않을까요? 또 선생님은 우리가 아침부터 집중을 잘하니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지 않을까요? 하루의 시작인 아침은 이처럼 중요합니다. 그러니 모두가 만족스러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학생들이 원하는 주제로 아침 방송을 합시다.
이상 강보성,
김고은,
조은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